국민이여 깨어나라. 젊은이여 일어나라. 학생들아 봉기하라. 좌파는 부패로 망하고 우파는 분열로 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결코 분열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우리와 같은 함성 소리질러! 야! 감사합니다. 필승!
장군님, 원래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어, 사실은 제가 육십 년 전에 이십오 세의 젊은 피가 끓는 육군 소위로 육군사관을 졸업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엄밀히 따지면 금년 방년 팔십오 세의 젊은 오빠입니다. 필승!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이번에는 우리 또 멀리서 오신 여성 한 분을 모시겠습니다.
안녕 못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인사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저는 유진아입니다. 강원도 화천에서 아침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각하 피켓을 들고 출근길 일 인 시위를 하고 버스, 기차 타고 올라왔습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오죽하면 계엄을 하셨겠습니까? 계엄입니까?
호랑이 빨리 옆으로 빠져. 왜 중간에 서서 그래. 나와 빨리.
계엄입니까? 아니죠. 계몽입니다.
혼날라고.
민주당의 끝없는 국정운영 방해, 스물아홉 번 탄핵에서 이제 삼십 번의 탄핵을 하려고 하죠. 예산 삭감도, 청년 예산 삭감에, 애들 돌보는 예산 삭감에, 도대체 국민을 위한 민생 삭감은 죄다 했습니다. 민주당은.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국민을 위해 일을 할 수, 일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도록 만들었죠. 또 오늘 또 급하게 보니까 저, 저 민주당에서 국회의원을 때리면 가중처벌을 받게 하는 법을 만들겠답니다.
얼마나 죄를 많이 지었기에 민생법안은 뒤로 한 채 국회의원 보호법안을 만들었을까요? 이대로 두어도 되겠습니까? 안 되지요. 안 됩니다. 종북 주사파 척결해야 됩니다. 우리는 힘을 합쳐 윤석열 대통령의 각하, 윤석열 대통령의 복귀를 위해 힘을 모아야 합니다. 너무 괘씸하고 화가 나지만 제가 저들처럼 몸 조심해라, 총을 맞고서라도 끌어내라, 그런 말을 할 수 없죠. 우리는 품격 있는 보수니까요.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님 지켜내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저 빨갱이들 손에 넘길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절대 못 넘깁니다. 여기 헌재에 나와 계신 애국시민 여러분, 광화문 전국 각처에서 대한, 대한민국을 지켜내신 애국시민 여러분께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이 대한민국을 지켜내셨습니다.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이거 펼칠 거예요. 전광훈 목사님, 저는 불자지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뒤에 연사분들이 많으시니 구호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제가 윤석열 대통령님 하면 탄핵 각하, 탄핵 각하 두 번 해주시면 되고, 윤석열 대통령님 하면 복귀, 복귀, 윤석열 대통령님 하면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제가 평소에 갖고 다니는, 갖고 다니는 현수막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탄핵 각하, 탄핵. 윤석열 대통령님 복귀, 복귀. 윤석열 대통령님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잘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자, 음악 하나 주세요. 그리고 여기 나와서 연단에 연설하는 분들에게.